교회 아버지 태국 선교의 마무리를 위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며 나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태국 위에 하나님의 성령의 불같이 임하여 주옵시고 우리 주님의 십자가 보배로운 피가 태국 전역을 덮으셔서 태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선교사님 45년 동안 그 힘들고 어려움을 다 이겨내고 참아내며 아버지 하나님의 사모님과 함께 눈물로 태국을 끌어안고 부둥켜 안고 나갔던 그 시간들을 우리 아버지께서 반드시 기억하셔서 아버지여, 태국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반드시 열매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선교장님 태국에 뿌려놓은 수많은 교회와 아버지와 신학교와 아버지 선교단체들마다 더욱더 주렁주렁 열매 맺게 도와주옵시고 후행자들이 아버지를 잘 감당하여 아버지께 영광 돌려드리며 우리 선교사님의 아버지의 땀방울이 아버지 더욱더 열매 맺도록 기름 부어 주옵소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태국 선교가 저희에게도 선교의 장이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도 계속하여 태국을 품고 나가게 도와주옵시고 더 많은 나라와 더 많은 선교사들을 품고 나갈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기름 부어주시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세계 열방을 품을 수 있는 믿음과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높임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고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하심과 관여하심과 함께하심이 오늘 태국 선교회 귀한 마음을 품고 다시 한번 달려가기로 결단할 모든 지체들 머리 위에와 아버지여 태국 위에 한국 교회 위에 세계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